어그로 어그로.
그,
피했고
나이스, 완벽했다, 방금.
피했고 다 피하는 중. 응, 안 넘어. 쉬면 진출자만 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전 단계라도 따려고 하고 있어요. 봉봉 밴 안 됐나 보네. 봉봉 지금 이 층 집 가는 중?
중간에 이거 병원 지감. 응, 병원 지감이야.
석상 갈게요 저. 아, 봉봉. 봉봉일 때 선지자는 처덕으로 끌면 안 좋아요 여러분. 폭탄으로 부엉이를 씹어서.
제일 좋은 게 주술사인데, 진짜.
음. 근데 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. 아, 억울하다 씨. 쉣. 판자 다 내립시다. 피했고 피했고 어그로 어그로.
그, 그,
피했고
음, 나이.
어그로 어그로.
그,
피했고
나이스, 완벽했다, 방금.
피했고 다 피하는 중. 응, 안 넘어. <laughs> 플래시 빠졌고.
예.
아, 이건 맞을 수밖에 없다. 예약폭탄.
맞아, 맞아.
오우 쉣. 여기 지감이네.
아, 나 팡팡이 구출은 자신 없는데.
피해버리고.
아, 오케이, 멀어졌네. 나이스. 코드가 맞았네.
아! 도와주세요. 플래시 빠졌어요. 포워드 형. 형 도와줘 제발.
됐다. 어? 있다. 오케이, 살리.
개지리.
개멀리서 뛰어왔네.
<laughs> 와, 씨, 레전드다 이거.
와, <laughs> 지렸다. 지금 봄나.
피하고. 오케이.
운전 실력 미쳤는데?
피하고. 맞고.
나이스. 이거 좀만 더 하면 대충 각이다. 힘내라.
어. 와!
<laughs>
와, 살려줘! 와! 오! 와! 와! 킹워드 가능? 아, 이번에는 그냥 박치기 구출하려는 것 같아요.
워드 형이 살리러 간다.
안전하게.
여기 구십 퍼센트?
박치기! 빡! 나이스. 나 창틀 좀 쓸게. 아니다, 못 쓰겠다, 야.
구십오 퍼센트.
어? 바로 아드 켜도 될 것 같음, 이거. 몇 퍼?
그냥 켜?
몇 지금 돼요?
이제 구십구. 지금 켜?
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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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.
오케이. 어디로 갈까?
왜 안 넘어가?
여기 짝집 문 열렸, 아, 여는 중.
엄마! 아, 나 여기 있었네.
플래시 아니지, 저 형.
짝집문 열렸다고요, 벌써?
아, 플래시지. 아니, 못 열어서.
아, 플래시, 플래시였음. 그냥 정문 가면 될 것 같은데? 한 명 왜 근데 지금 미로에 있지?
형사님 저기 계시는데?
조향사 근데 지명수배임. 이거 저 구출 가능?
붙긴 했거든.
형 그리고 정문으로 가줘요. 저 이거 지하, 지하통로 갈게요.
오케이. 근데 조향사 나갈 수 있을까? 너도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저 일단 문 딸게요, 이거. 그 어차피 조향사 안 쳐도 형이 구출하면 되니까 무, 멀리 있다가.
나 건틀렛 네 개 있어서.
음, 숨어 있어봐요. 조향사 나갈 때까지.
형사 어딨어?
어허. 어, 형! 상사 살리러 가야 돼요. <gasps> 나한테 테러 탄다고 이거?
큰일인데?
버틸 수 있어. 버틸 수 있어. 상사 살려줘봐요. 아, 이 조향사 이 친구 이거 이거 게임 참 힘들게 하는구만.
피엘 오십 퍼센트.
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부엉이 하나 찾는데, 부엉이 찾, 부엉이 찾는데, 아우, 진짜 아깝다. 이번엔 나가야 된다, 얘들아.
가,
제발 나가야 돼. 조향사 나갈 수 있어? 나 이거 지면 울어. <laughs> 만료 끝나거든요, 형? 오케이.
그거,
마리 상대법이요? 마리 상대법이 참 그 거울을 마리가 좀 못 써야 돼요. 벽에다 비비면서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. 센터? 센터에서 아랫벽 감.
이렇게. 나 묘지.
이거 아랫벽 잡아야겠다 그냥. 아, 윗벽. 부엉이 없는데.
감시자 뭐야?
리퍼 리퍼.
리퍼네. 와, 리퍼 오랜만.
좀만 버텨라. 한 번만 더 버텨라. 너무 빨리 맞았다 친구야. 한 타임만 버텨줘. 도움핑 안 찍으면 안 준다이. 잘 버티는데? 나이스.
개고수네.
아니 너무 너무 영 점 일 초 만에 주라는 듯한 핑인데?
<laughs>
<laughs>
아쉬웠다. 잘했는데.
음, 핑만 잘했으면 완벽했을 텐데. 칠, 육, 오, 사, 삼.
음, 나 묘지라 존내 먼데. 일단 뛰어.
묘지 쪽으로 데려가, 레카 쪽인데요? 그래도?
아, 오케이.
가까웠지 않나? 포워드 지금 한시 돌리는 중.
오케이, 꽁구출.
나이스. 부엉이 안 봐줘도 돼요? 저거?
응, 존나 멀어. 그냥 내가 완벽한 구조를 했다.
오케이.
아니, 어버, 어리, 어버벙이 까네? 바상한데.
왜? 이건 좀 큰데?
아, 젠장.
까비.
바상 맞아버렸네. 포워드 여기 있다. 근데 조향사 거의 손절급이야. 엄청 멀어.
음, 확인. 저한테 심장 뛰네요. 는 없어짐. 어디에요, 형?
나 묘지. 어, 들켰네.
묘지 돌린 거임, 이거?
응, 방금 돌리.
오케이.
여기 돌담으로, 아유, 무진우.
일어나가지고 중간벽, 아니, 돌담 해독하러 가나?
아, 아깝다. 씨.
나이스. 아, 깔끔했는데 구출. 조향사가 바로 들어가 주지. 아쉽다.
그래도 이것도 꽁구출이었거든요.
잘했네. <laughs> 근데 이거 포워드가 너무 건재해서
오, 사, 삼, 이, 일.
좋고. 감시자 근데 뭐지?
오는 중. 커버, 커버 했어. 리, 지금 형 어디 잡고 있어요?
나 돌담.
오케이. 계속 안침 풍선 커버 말고 계속 커버해야 되는데 저거 흥분일 수도 있어서 이번에 그냥 무조건 줄게요.
응,
부엉이.
오케이. 아니, 그냥 막 내리네. 이 형님.
아, 위험했다.
어, 뭐야, 포워드가 맞았어.
아, 이거 좀 아쉬운데 이러면. 몇 퍼? 거기?
여기 삼십. 일 년 남았어. 박치기 성공한 건가?
아이고,
죽었다. 바삭 맞았고.
흥분일 것 같은데. 아직 스펠 안 썼거든요. 근데 살렸다.
오, 뭐야. 박치기 하고 살려줬어.
반응 늦었음 감시자가. 형 이거 커버 가볼래요?
개꿀이고.
잠깐만.
어떡해. 이거 아드각 안 나오는데?
저거 제가 박치기 하고 살리면 나이스. 판장가?
아, 나 근데 그게 없어. 구사일생. 아, 이제 커버 갈게.
노노노노. 형이, 형이 해독해봐요. 일로 온다.
나한테 왔다. 여기 있어, 얘.
친구야 어디가? 어디가 나한테 도망가면 어떡해.
아씨.
괜춘해 괜춘해.
구십 퍼센트 정도인데.
발자국 일부러 헷갈리게 해줘야겠다.
아드각은 빡세겠는데. 아, 잘하면 되지.
형 타임이 이거?
어, 평타. 온다, 일로 온다. 아, 드네?
노노. 잘 몇 퍼예요?
오십. 말할게.
아, 타이밍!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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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킬게요.
조향사 구해, 조향사 구해.
킬게요.
어, 나이스. 절로 간다. 흥분이라서 문 바로 따면은 나가기 싹 가능.
여기 개구.
오케이.
지하 통로는 여기 있어요. 음, 견제의 달인. 와, 구 연패 레전드를 깨버렸다.
견다. 포워드랑 같이 뛰는 중 굴로.
<laughs> 흥분 썼네 그냥. <laughs> 히든카드 없으니까 뭐 포기했네. 형, 형 이거, 아, 아니다. 그냥 나가자.
음.
<laughs>
개구로 나가고 싶었는데 괜히 까불다가 못 나갈 것 같아.
오케이. 어, 괜히 까불다 진짜 못 나갈 수도 있다 이거. <laughs> 큰일 날 수도 있다 이거.
리퍼가 오지게 빨라가지고.
야르르님 안녕하세요. 잘했어.